영화 스타워즈에 등장하는 악당 스톰트루퍼가 도심에 떴습니다. 그런데 악당 맞나요? 시민들에게 과자를 나눠주는 폼이 어딘가 이상한데?
당신 정체가 뭐요? 어?
자, 교통안전 캠페인입니다. 많이 좀 지켜주세요.
재밌게 하시는 모습 보니까 저도 교통법규를 잘 지켜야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저 일반 사람들이 잘 안 하는데 저렇게 하시니까 좀 대단한 것 같기도 하고 좀 존경스럽습니다.
지구인의 교통안전은 내가 책임진다 외치는 도심 속 스톰트루퍼.
네, 저는 교통안전 캠페인을 하고 있는 이종태입니다.
교통안전 로봇남 이종태 씨를 소개합니다. 경기도 안양시, 시간 날 때마다 특별한 일을 한다는 그의 얼굴이 공개되고 오늘 퍼포먼스는 굴착기 퍼포먼스?
차가 서로 교환할 수 있게끔 잘 다니기 위해서 평탄 작업하고 여기 다듬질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하는 거랍니다. 종태 씨는 30년 경력의 베테랑 굴착기 기사라네요. 대체 특별한 퍼포먼스는 언제 시작되나요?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예, 집에 좀 잠깐 갔다 오려고요.
일단 집으로 따라가 보는데 우리가 찾던 스타워즈 속 캐릭터를 만날 수 있을까요? 기대 반 긴장 반으로 들어서자 집안을 가득 채운 건 손수 쓴 표들.
좋은 글귀를 집안에다 써 붙였습니다. 교통법규 준수하면 행복나라 웃음나라. 얼마나 좋아요? 좋죠. 그리고 경적 울려 신호 말고 조용하게 서행하자. 교통질서 지킨 보람, 교통사고 줄인 보람. 아, 너무 좋아요.
어떻게 하다 교통에 관련된 글씨를 쓰게 되셨어요?
최근도 밖에서도 또 운전을 하다 보니까 또 캠페인을 하고 스스로 하니까 이렇게 쓰게 됐습니다. <laughs>
그가 하고 있다는 퍼포먼스가 바로 교통안전 캠페인. 헌데 늘 가지고 나가는 게 있답니다. <laughs> 궁금하다. 궁금해.
캠페인을 나가려면은 과자도 나눠줘야 되니까 캠페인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자의 이 교통안전 캠페인 내용을 과자한테 같이 찍고 있습니다. 나눠주려고.
지금 뭐라고 적혀져 있는 거예요?
배려 양보, 방향등 켜기, 경적 눌러서 놀라게 하지 않기 등 여러 가지 좋은 내용이 있습니다.
5년 전 아저씨의 부주의로 외제차와 부딪혀 큰 수리비를 물었고 이런 일이 일어나질 않길 바라는 마음에 캠페인을 시작했다고요. 그런데 아무리 좋아서 한다고 해도 과자 사는 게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요.
제가 또 술하고 담배를 안 하니까 이렇게 그 돈으로 내가 이렇게 조금씩 모아가지고 예, 과자도 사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아내분이 좀 뭐라고 하시지 않으세요?
<laughs> 처음에는 조금 뭐라고는 안 했더라도 조금 싫어좀 했는데 지금은 좀 호응도 하고 협조도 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하다 끝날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던 거죠. <laughs> 근데 이제는 가족들도 좋아한다나 뭐라나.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하이라이트 스톰트루퍼 등장이요.
크다 참 많이 기다렸어요. 어? 아주 찰떡이네. <laughs> 찰떡이야.
스타워즈 나오는 스톰트루퍼 옷입니다.
어, 이 옷은 갑자기 왜 입으셨어요?
아, 좀 이따 보시면 알 겁니다.
요게 바로 해외 직구로 구매한 옷. 근데 왜 하필 얘예요? 얘는 악당인데.
다른 로봇 옷을 찾다 보니까 이게 제일 마음에 들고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 옷으로 하게 됐습니다.
<laughs> 어때요? 좀 멋있습니까?
바다야, 그래. 오늘 캠핑 같이 가자. <laughs> 재밌게 하고 오자. 캠핑 같이 다니는 우리 앵무새의 바다의 바다.
아,
말도 참 잘 들어요. 착해요.
오늘 같이 가시는 거예요?
네네.
멀리서도 보이는 강렬한 포스. 시선 팍팍 꽂힙니다.
네, 재밌어합니다, 사람들이. <laughs> 저도 기분이 좋아요. 사람들이 재밌게 봐주니까요.
아빠, 저도 기분 좋아요. 그가 도착한 곳은 광명의 한 버스 차고지. 뭘 하려나 했는데 <laughs> 집에서 준비한 과자를 꺼내놓고 퍼포먼스를 시작합니다.
예, 안전운전, 배려 양보.
왜 이렇게 적으셨어요?
예, 교통 캠페인에 따라 안전운전, 배려 양보 하면은 교통사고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가지고 생각한 끝에 이렇게 이 구조를 내가 선택했습니다.
다들 재밌는 눈요기거리가 생겼네요.
버스가 들어오면은 이 기사들한테 이 캠페인 과자를 주는 겁니다. 아이고, 교통안전 캠페인입니다. 많이 세요. 예, 이거 좀 봐주시고. 네. 기사님, 이거 손봐. 예.
<laughs> 우주인 같아요. 우주인.
기사님 수고 많으십니다. 교통안전 캠페인. 자,
아, 좋은 거죠. 그 뭐 저 서로가 공생하자는 건데 뭐 보기 좋고요. 예, 저기 아니, 보기 좋아요. 하여튼.
안전운전을 하는 마음이 들죠 또. 예, 홍보하니까.
이번엔 또 어디로 가는 거 했더니 기사님들이 계신 사무실 잠시 실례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기사님들 많이 주시고 교통안전 캠페인 많이 주세요. 자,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안전운전 운전하시고요.
예. 아, 좋네요. 좋네요. <laughs> 예, 멋있어요.
이런 거 보시면은 좀 이렇게 와닿는 거 그런 게 있나요?
운전 잘해야죠. <laughs>
자, 기사님 교통안전 캠페인입니다. 많이 좀 지켜주세요.
네.
지키시고.
고생하십니다.
자, 어린이들 교통안전 캠페인 이거 하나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저씨도. 나부터 또 고쳐야 되겠다, 배량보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먼저 하면은 다른 사람들도 같이 하지 않을까 생각나가지고 이렇게 또 캠페인을 내가 먼저 하게 됐습니다.
계속해서 열심히 하면 반드시 그날이 올 거라는 종태 씨. 광화문부터 서울역, 휴게소 등 교통안전 캠페인을 위해서라면 안 가본 곳이 없습니다. 찾아가는 서비스. 특별하게 메시지를 전달하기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손부터 나오는데요.
아, 이거 줄 때마다 보람 있고 사람들이 받을 때 많이들 지켜주고 그럴 때 보람도 있고 또 집에 갈 때도 흐뭇하고 정말 좋습니다. 보람 있고.
이제 끝난 거예요?
예, 다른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양역 가고 있습니다. 캠페인 하러 또.
한 곳에서 하시는 게 아닌가 봐요, 이거 캠페인을.
예, 여러 군데서 해요.
그럼 힘드시지 않으세요?
예, 힘들어도 뭐 참고 해야죠. 좋은 일이니까.
자녀분들은 뭐라고 하세요?
좀 처음에는 아빠 좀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지금은 이제 좋은 일이니까 막 반대는 안 해요.
그래도 응원해 주잖아요.
예, 응원해 주죠. 아빠 좋은 일 한다고. 아빠 짱이라고 막 그래요. <laughs> 그럴 때 저도 기분 좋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끝이 아니란 말씀? 식사를 하지 않아도 oh, no problem.
오늘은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예. 오늘은 사람 많은 데서 할 겁니다. 다 왔어요.
모자를 쓰고 장갑을 끼면 스톰트루퍼 변신 완료.
자, 여기서 우리가 새하고 같이 교통안전 캠페인을 하고 있거든요. 이걸 좀 많이 도와주시고 그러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교통 많이 지켜주실 거죠?
네.
예, 고맙습니다. 여기 눈 많이 보세요. 네. 교통안전 캠페인 받아주세요. 네? 교통안전 캠페인 받아주세요. 교통안전 캠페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안양 지역에서 정말 필요한 홍보예요. 특히 1번가에서는. 네네네.
왜요, 선생님?
예?
왜요?
아, 이쪽에 보시면 요소요소에 너무 그 청소년들한테 안 좋은 그런 유해적인 모습도 많고, 그리고 차들도 이렇게 지나다니시는 게 좀 많이 위협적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해요.
남이 안 하시는 일인데 이렇게 솔선수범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셔서 이렇게 직접 하시니까 네, 대단해 보이시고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종태 씨가 떴다 하면 언제 어디서든 시선 집중. 사람들의 뜨거운 응원에 힘입어 포토타임이 이어지고,
복장도 멋있지만 이렇게 교통 안전에 대해서 홍보를 해주시고 또 그냥 홍보하시는 게 아니라 맛있는 것도 주시니까 <laughs> 더 좋아요.
저도 기분이 좋네요. 좋아해 주시니까 사람들이. 보람 있네.
이어지는 현란한 팔꺾기 신동, 절도 있는 걸음걸이하며
예, 배웠습니다. 캠페인 하려고.
누구한테 배우셨어요?
학원 선생님한테 배웠습니다.
앵무새 친구까지 신들린 로봇춤. 보는 사람 어깨도 아싸 들썩들썩.
앞으로도 교통안전 캠페인을 계속 하고 싶은데 몸이 허락하는 날까지 계속 하고 싶습니다. 캠페인을. 너무 보람되고 좋네요. 나도 운전하면서 다른 사람들 봐. 교통법규 준수하는 사람들 너무나 아름답고 짜장면도 사주고 싶어. 지금까지 배려 양보 운전 많이 안 했어. 하지만 지금부터 그런 나쁜 습관 버리고 깜빡이도 잘 켜주고 클락션 눌러서 옆에 차들 놀라게도 하지 않을 거야. 하지 않을 거야. 나도 할 수 있어. 좋은 습관으로 운전하면 나도 이웃들도 기분 좋고 나라 사랑 이웃사랑 하게 되었어. 교통사고 없는 나라 함께 하기로. Together together together.
이렇게 하는데 어찌 거리가 안전하지 않을 소냐? 더 놀라운 건 이 뮤직비디오를 손수 만들었다는 사실. 앞으로도 스톰트루퍼로서 오래오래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랄게요.